안녕하세요. 10월 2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0장 17절에서 20절까지 보시겠습니다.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심하더니 마침 고넬료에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우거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저더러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치 말고 함께 가라. 내가 저희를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아멘. 고넬료가 하인들을 보냈잖아요. 그리고 베드로가 있는 곳으로 찾아왔고요. 그 상황에서 베드로는 그 비몽사몽간에 환상을 본 것이고요. 그 환상에서 깨어나니까 아무래도 내가 본 환상의 뜻이 뭔가, 그 환상의 내용은 너무 또렷한데 그 속에 담겨진 의미가 무엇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꿈이지 이게, 뭐 이런 생각을 했겠지요. 그때 사람들이 문 밖에 서가지고 문을 두드리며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우거합니까? 이렇게 이제 불렀어요. 그때 베드로가 그 밖에서 벌어지는 상황은 상황이고 베드로 나름대로는 자기가 본 환상이 얼마나 궁금해요. 그러니까 그 환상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이냐, 여기에 담긴 뜻이 무엇이냐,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하고 있을 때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이 두 사람이 너를 찾아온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찾아올 것이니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왜냐하면 내가 저희를 보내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베드로에게. 베드로는 지금 다 생소한 상황이잖아요. 환상을 본 것도 그렇고 또 그 고넬료가 보낸 하인들을 만나는 것도 그렇고 다 생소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죠. 그때에 성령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를 찾아오는 사람들 있다. 그러니까 너를 찾아오는 사람들 뿌리치지 말아라. 그리고 그들과 함께 가라. 잘, 잘 만나서 얘기를 듣고 그들이 하라는 대로 해라. 왜냐하면 내가 그 사람들을 보냈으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고넬료의 집에 고넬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이나, 그리고 그 고넬료가 환상을 본 것이나, 그리고 그 고넬료가 하인과 종졸들을 부른 것이나, 그리고 그들을 욥바로 보내서 베드로를 만나게 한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등장인물은 고넬료가 등장했고, 또 하인들이 등장했고, 베드로가 등장했고, 뭐 그렇지만 그 모든 배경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일은 지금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라는 거예요. 하인들도 하나님이 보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그것을 받아들여야죠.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그러나 그것을 확인하고 싶은 마음은 있겠죠. 누구나가 다. 이게 진짜 하나님이 보낸 사람인지. 뭐 그거 물론 뭐 진짜 하나님이 보냈으니까 확인하거나 검증할 이유도 없이 무조건 순종하고 따르면 좋지만 <clears throat> 사람이 그게 쉬우냐 말이에요. 전혀 생소한 상황, 전혀 예기치 못한 상황을 만나면 그것에 대해서 검증하고 싶고 확인하고 싶고 그게 진짜인지 이런 거 당연히 물어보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베드로의 마음도 똑같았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가 보냈으니까 걱정하지 마, 이 말씀까지 <laughs> 해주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베드로가 의심하니까 뭐 당연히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런 상황 속에서 만났고 그 일을 이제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베드로를 격려하고 베드로에게 다 설명을 해준 거예요. 물론 고넬료가 보낸 하인들이 와서 또 그 이야기를 하겠죠. 우리 주인 고넬료님께서 베드로님을 모시고 오라 그랬습니다. 어서 채비하고 나서시지요. 뭐 이렇게 하면서 또 설명을 했겠지만, 그러나 이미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그 모든 일을 설명해 주신 거예요. 두 사람이 올 것이고 그 사람들이 말하면 그대로 듣고 따라가라. 왜냐? 내가 보냈다. 아니, 그럼 끝난 거 아니에요? 거기에 뭐 더 무슨 확인이 더 필요하겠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주도 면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여기 사도행전 10장에서도 우리가 그것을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사람은 육인데 하나님의 일이 세상에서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사람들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을 이룰 사람들을 하나님이 찾아서 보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으로 하나님께 뽑힘받아 그 일에 쓰임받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이고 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이 쓰임에는 큰 그릇으로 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작은 그릇으로 쓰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건 주인의 마음이니까 누구를 큰 그릇으로 쓸지 누구를 작은 그릇으로 쓸지 그건 뭐 알 바 아니고, 그러나 아무튼 하나님의 손에, 주인의 손에 붙들려서 쓰임받는 것이 최고의 복이에요. 지금도 하나님은 쓰실 자를 찾고 계신 거잖아요. 이 시대에. 예수님의 재림하시는 그 일에 쓰실 자를 하나님이 찾고 계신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눈에 들고 하나님의 마음이 앞에서 선발되어서 쓰임받는다면 최고의 영광이겠지요. 베드로를 부르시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베드로를 쓰시는 하나님, 우리를 쓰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베드로를 위해서 하나님이 고넬료를 이미 준비해 놓으신 거잖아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려면 우리를 위해서 또 고넬료를 준비해 놓으셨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